한국에서 만난 진짜 감동 이야기. 이건 꾸며낸 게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영국 여행자 조니는 한국에 도착한 첫날 비행기를 놓치고 가방까지 잃어버렸습니다. 발목은 다쳐 걷기조차 힘들었죠. 최악의 하루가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절망 속에서 한 어르신이 다가옵니다. 영어도 못하는 이 외국인을 위해 그녀는 핸드폰으로 번역을 도와주고 심지어 사무실 연락까지 해서 한국 경찰과 시민의 도움으로 잃어버린 가방이 모든 게 그대로 돌아온 겁니다. 조니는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내 나라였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한국은 기적입니다. 게다가 다친 발목까지. 캠프 직원들이 본인 돈으로 치료비를 대신 내주고 매일 같이 병원에 데려다 주었습니다. 조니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가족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어요. 그 크리스마스는 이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외국인이 말합니다. 한국의 친절은 서비스가 아니라 삶의 방식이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작은 친절이 만든 기적. 한국 감동 실화. 출처. 실제 후기 자니워드 Travel Short Story About Kindness in South Korea ONESTP 사워드 감.